주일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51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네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나와서 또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신명기 29장 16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은 경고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의 경고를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경고를 들어보시면은 그 16절, 17절 내용이 가로로 되어 있는 것은 16절, 17절 내용이 어떤 사본에는 그 내용이 담겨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가로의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애굽에서 너희들을 구원한 그 하나님의 역사, 그 구원의 은혜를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봤다. 이것은 그들이 애굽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여러 나라와 전쟁하면서 지금 모압 평지에 오기까지 그들이 여러 민족이 섬기는 그런 우상 숭배하는 걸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모든 백성들이 어제 말씀드린 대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고 그 언약의 말씀을 내가 지키겠다고 맹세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언약의 말씀을 들은 이 백성들이 만약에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이방 신들을 섬기게 되면은 그 섬기게 될까 염려하며 그렇게 섬기게 되면은 그 심령 안에 그 마음 안에 독초와 쓴뿌리가 생긴다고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독초는 완악하고 고집스러운 교만한 것을 이렇게 의미한다고 하면은 쓴뿌리는 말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괴롭게 하는 그러한 이게 이 개역 개정에서는 쓴뿌리라고 했는데 다른 번역서에 읽어보면은 참 쉽게 되어 있는 번역서가 있습니다. 쓴뿌리, 뿌리 자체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쓴뿌리에서 자라나는 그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그 쓴뿌리에서 자라난 열매 또한 쓰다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쓰다는 것은 성경에서 이 쓰다, 쓴맛은 사람의 그 고통, 괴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쓴뿌리의 열매를 먹는 사람이 이 쓴뿌리로 인해서 괴로움, 고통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다행인데 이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 놔놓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생활하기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이 이제 평안하고 안정해졌으니까 그 마음이 완악해진다는 것입니다. 완악해진. 두 번째는 그 마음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겁니다. 다른 신들에 가서 이렇게 살아도 뭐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을 거야. 나는 평안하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의 생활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는 쓴뿌리에서 나는 열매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쓰다는 것은 괴로움, 억울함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분함 이런 것을 나타내 의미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다른 번역서 중에서 제가 다 읽어보니까 우리 공동번역이 좀 더 쉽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공동번역은 우리 개신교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번역서죠. 이 천주교나 카톨릭에서 사용하는 번역서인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절, 17절, 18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무와 돌과 은과 금으로 구역질 나는 우상을 만들어 모시는 것을 너희들이 보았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야훼에게서 마음이 떠나 그 민족들의 신들을 따라가 섬기려 하는 자가 행여나 너희 가운데 없도록 해야 한다. 그 어떤 남자도 여자도 문종도 지파도 그러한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행여나 너희 가운데 그러한 소태같이 쓴 열매를 맺는 뿌리가 있어서는 안 된다. 여기에서 소태같이 쓴 열매를 맺는 뿌리, 이게 오늘 개역개정에서는 쓴 뿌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태가 뭡니까? 너무 짜워서 먹을 수 없는 것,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자가 이 벌칙 조항을, 그러니까 저주의 말씀을 듣고도 제 잘난 줄만 알고 물이 콸콸콸 솟아나는 동산이든지 메마른 사막에서든지 제멋대로 마구 뒤엎어버려도 나는 아무 일 없으리라고 하겠지만 야훼께서는 그런 자를 용서하지 아니하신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공동번역서를 읽어드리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시죠? 오늘 말씀의 내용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 멋대로 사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다른 신을, 저 사람들이 하는 거 보니까 멋있으니까 나도 다른 신을 가서 섬기면은 복을 더 받지 않을까 그래서 섬긴다든지, 이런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어긋난 행위를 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소태같이 쓴 그런 뿌리의 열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독초라고 우리 성경에서는 이야기했고요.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러한 저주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쓴뿌리, 그러니까 쓴뿌리의 열매, 그 생활의 결과물을 이야기하는, 자기 삶의 결과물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말의 결과, 우리의 생활의 결과, 이런 걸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 오늘 본문에서는 젖은 것과 마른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우리 공동번역서에 나타난 것처럼 물이 흐르는 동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동산, 즉 에덴 동산 같은 그런 환경에서든지 아니면은 메마른 사막에서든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나는 평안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안 된다. 물이 솟아나는 그런 동산, 이 은혜의 동산, 축복을 받아서 내가 복을 받아서 부유해지든지 아니면 내가 고통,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메마른 사막 같은 그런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살아도 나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에게는 아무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런 심령을 오늘 독초와 쓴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줄 뿐만 아니라 저는 가장 큰 저주가 이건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지워버린다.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하나님의 그 하늘 책에서 지워버린다. 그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린다. 이게 가장 큰 은혜의 언약의 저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가장 크다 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은혜 가운데 내가 살고 있으니까 나도 당연히 이 은혜를 받고 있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시험이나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어도 나는 구원에서 떨어지지 아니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자기 소견에 옳을 대로 사는 것, 내 감정대로 행하는 것, 내 생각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독초와 쓴뿌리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이 너무나 분노하고 질투하는 그런 원통한 그런 생활의 결과물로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뿐만 아니라 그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립니다. 여러분, 이 천하에서 지우겠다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하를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우리가 마음 놓고 내 마음대로 생활하는 것, 그건 우리가 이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파가 그런 거죠. 구원파가 뭡니까? 한번 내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무슨 짓을 해도 나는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을 거야. 이게 구원파의 그 믿음, 신조 아니겠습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을 좀 읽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오늘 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 은혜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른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이 교만함, 이 믿음의 안일함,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생각하는 이 잘못된 신앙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많은 사람들을 죄에 빠뜨리게 하는 이런 것. 그리고 음행하는 자, 한 그릇의 음식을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 이게 뭡니까? 구원받은 자로서 그 구원의 은혜보다는 육체적인, 육신적인 것, 그 물질적인 것을 위해서 내 믿음도 내어버리는 이걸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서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예요.
에서는요, 원래 장자입니다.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장자의 명분, 즉 구원받은 이 은혜를 자기 배고픈 것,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냥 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에 이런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성도야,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장로고 집사고, 나는 권사다, 목사다 하는 것, 그것만 내세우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 마음에 이런 쓴뿌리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구원을 결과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히브리서 14장, 오늘 히브리서에서 12장 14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했다. 주를 보지 못했다가 뭡니까? 못하리라가 뭡니까? 구원받지 못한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내가 다른 사람들, 특히 믿음의 형제들과 더불어 화평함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 설교 가운데 뭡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룩함을 따라야 된다. 내가 아무리 내 이익에 의해서, 내 감정에 의해서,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봐서 잘못됐다 싶으면 고치고 하지 말아야 돼요. 아무리 내 생각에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싶어도 하나님 말씀에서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꼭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심령에 와서 내 마음에 감동을 준다든지 깨달음을 주실 때에는 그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의 행위를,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거룩함입니다. 평안과 거룩함을 이루지 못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자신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천하에서 그 이름을 치워버린다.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버린다. 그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들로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에 이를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과 화평함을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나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들과의 그 화평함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